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드디어 행사가 있습니다.
중요한 행사가 있죠.
네.
올 초에 포문을 연 중요한 이벤트, 예, 요요 투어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일자는 5월 25일.
삼요소라는 북카페 같은 곳이 있어요.
네. 네네네.
이번에 거기를 빌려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홈페이지에 정확한 장소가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나는 완전 요요를 못하는데 던지는 게 생각보다 쉽나요?
던지는 게 어렵지만 그게 요요의 절반입니다.
네네.
참여하시는 분이 어느 실력인가, 그에 맞는 눈높이 교육을 한다, 이 말씀이죠.
네네. 자, 뭐 기억에 남는 뭐 대표적인 선수 누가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있고요.
아.
프리스타일.
네.
꼭 요요를 정말 잘 못하는 친구들도 요요를 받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다 그렇게 분배를 해놨죠.
네네. 네네. 자, 저희가 기록 이벤트라는 게임 그 내용을 봤는데요.
이 기록 이벤트의 이름은 이 트릭 대장을 뽑아라!
네. 하나.
아!
저희가 이번 이벤트를 위해서 특별히 3사가 제가 부스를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는 5월 25일 대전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